그래, 보자. 예.
제가 볼 때는 이거 페라리 같은데요? 맞죠? 페라리?
아, 근데 차 이거, 그니까, 딱, 어떻게 보면 이런 이제, 옛날 차, 그니까 딱 그 50년, 60년, 요때가, 그니까 라인, 그니까, 딱, 뭐 말하냐.
굴곡 라인이, 예. 예, 뭐 말씀하시는지 딱 알겠어요.
라인 자체가, 예. 이거는 좀 맞췄다. 약간 그 역해긴 한데, 이 옷이, 약간 그니까 그 이제 옷층이 약간 이제 이렇게 나비 넥타이 해가지고 좀 맞추면서,
약간 배트맨 그런 느낌, 예, 클래식한 느낌이 잘 나요. 예. 이 뒤쪽도 한번 좀 보시죠.
뒤쪽도 한번
아, 오, <laughs> 귀엽게 또 넣어주셨네, 불을.
<laughs> 불. 아, 요거 깨알 같은 디테일이네요, 요거는.
깨알 디테일.
요거 생각도 못했다.
예,
점점 이제 많이 나오는 관계로, 일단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하는 건데.
일단 요렇게 해서, 내 차를 소개합니다. 시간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하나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금 이제 내 차를 받고, 지금부터는 약간 그 아케이드, 호라이즌만에 할 수 있는 그런, 재미난 이벤트를, 우리가 좀, 할 거거든요. 예, 두 번째는 이제 이 절벽밀기.
아주 좋아요.
또 바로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 대열을 좀 바꿔주고, 그 이제 절벽밀기 하실 분들, 들어와 주시고, 자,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이제?
네.
스탠바이 됐으면 바로 쳐주세요.
바로 쳐주시면 되겠네요.
예, 쳐주세요.
예.
예. 스탠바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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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이 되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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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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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이, 뭐야, 씨, 오, 씨, 뭐 겁나 큰 차 왔어.
우와, 이거 뭐야!
와!
아, 뭐야, 미쳐!
몇 메다, 몇 메다? 아, 메다 안 떴다.
매너 안 떴다.
메다가 안 떠서, 이거 다시 하도록 할게요.
매너 안 떠서 다시.
다시 돌아온대요. 자, 스타트!
자, 준비.
아, 근데 뒤에 차 겁나 무섭더라, 그냥.
아, 온다, 온다. 아, 아까 브릿지인데.
야, 이 유니버가 이만한 게 오던데, 그게 사이즈가.
이제 빗나갈 걱정은 없네요. 빗나갈 걱정은 없어.
그니까. 메다 우리 잘 봐야 돼요, 메다. 메다 좀 잘 봐주세요, 예.
예. 오, 잠깐만,
오! 빠! 몇 메다?
오,
90m, 90.25!
90.25, 90.25, 이거,
요거 내가 적어야 되나? 오케이. 90.25. 여러분도 다 같이 기억해주면 되는 거니까, 그죠?
예.
예. 다음 사람은, PSR HJ16, 예, 스탠바이 해주시고, 준비되시면 쏘시면 됩니다. 오고 있나요?
오고 계십니까? SRH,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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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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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뭐야, 무슨 차지, 무슨 차지?
무슨 차지? 무슨 차지? 와,
오! 오!
이거 좀, 오, 오, 야, 야.
오! 132.94조!
네, 132.94.
와, 차종을 단순히 그냥 겁나 묵직한 이런 차가 좋은 것도 아니고, 그쵸.
네, 속도가 빠른 차가 좋은 것도 아니고, 네.
이게, 와, 근데 130m가, 예.
야, 130, 와, 맞아요. 중량도 중요한 것 같아요, 중량도.
예. 자, 다음 차 바로. 블루인님 스탠바이 되시면, 온다, 옵니다, 옵니다. 예, 바로 옵니다.
바로 오시네요. 바로 오시네요.
요런 스토리 좋죠. 빨리빨리 진행되면, 예.
네.
바로 갑니다.
어? 아! 이거는 뭔가요? 영어로 해야 되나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먼저 퇴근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예.
광탈, 네.
아, 이거 저에게 좋은 선물.
<laughs> 네.
올라오십니다. 올라오십니다.
자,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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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올라오십니다. 옵니다. 옵니다. 어디가? 아! 저거 미니 쿠퍼 <laughs> 렐리크입니다.
아니요.
예.
아, 오, 치기를 쳤어, 치기를 쳤어.
뭐죠? 포르쉐거든요? 우와!
우와, 132.97.
와, 132? 우와!
139.97.
이거는, 근데 어떻게 해드리죠? <laughs> 이거 너무 잘 치셨는데.
아, 어차피 이거 1등에도 상품 같은 건 없어요.
아, 그렇구나. 예, 그러면 일단은, 네.
그냥 축하한다 이거밖에 없어요. 예. 132점. 와, 갑니다.
132.9. 뭐지? 오!
오, SUV, 오, 진짜 빠른데?
빠르다!
근데 충돌이, 우와!
충돌이 겹쳤어. 오! 우와! 이야!
165.3점!
165!
165.36! 랜드로버 같아.
랜드로버, 이야, 이거는, 예.
오, 와, 킹가시, 와, SUV가 진퉁이네, 이거.
진퉁이네.
예.
마력, 아니, 속도도 이미 좀 빠르다 싶었는데,
오! 근데 너무, 너무 세게 박아서 뚝 떨어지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그대로 쫙 갔어요, 이게.
예.
예.
차가 겹쳤어요. 차가 겹쳤어요.
와, 그 완전 정타였거든.
이야, 예, 진짜.
예. 이렇게 해서 이번 두 번째 절벽밀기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절벽밀기. 아주, 아주 재밌었어요. 예.
이제 하나 마무리되면 원래 또 우리 또 한 타임 또 쉬고 해야 되기 때문에 광고 한번 보고 돌아가겠습니다.
네. 광고 중요하거든요.
아, 굉장히 중요하죠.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